우리가 이거를 가지고 어, 그 저기로 파일 입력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이제 계속 콘솔 창에다가 붙여넣기 방식으로 했는데요. 그거는 아무래도 불편하죠. 우리가 파일에 있는 거 그냥 읽으면 제일 쉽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할 수 있는 어, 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텍스트를 세 개로 쪼갰습니다. 아이템은 어, 아이템만 가지고 있게 하고요. 이렇게 들어갈 경우에 우리가 끝에 영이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마지막 데이터 다음에 파일이 끝나줘야 돼요. 옆으로 더 안 가는 곳이 파일이 끝나는 곳입니다. 그래서 items 점 티엑스티가 이렇게 만들어지고 users 점 티엑스티도 이렇게 만들어지고 order text도 이렇게 만들어져서 딱 오더에 대한 데이터까지만 나오게, 원래 여기 영이 있었는데 이건 뺐어요. 이렇게 우리가 만들어줘서 어, 이걸 가지고 이제 입력을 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items 점 티엑스티 좀 헷갈리는데 items 점 티엑스티 user 점 티엑스티 order 점 티엑스티 우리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싶어요. 그럼 이제 그 해당하는 파일이 어, string을 받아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string을 받게끔 read를 우리가 바꿔주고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스캐너를 받는 것이 아니라 어, string으로 file name을 받게 이렇게 바꿔주고 싶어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스캐너를 이런 식으로 함수를 만들었었죠. 그죠? 지난 수업 시간에. 그래서 이제 그 open file이라고 하는 애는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 어, void, void가, void가 아니고 스캐너를 돌려줘야 되겠죠? open file string file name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얘가 어떻게 할 거냐 하면 스캐너를 하나 만들어서 스캐너를 하나 선언을 하고 try를 해서 어, scan equal new scanner new file file name 이런 식으로 어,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어, 파일이 없거나 문제가 생겼을 때 어, 예외가 발생할 수 있다라고 했죠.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경우에는 catch를 해서 어, IO exception을 잡아주면 돼요. file not found는 IO exception을 상속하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IO exception을 잡아주면 어, 네, 이렇게 잡아주면 문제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어, 에러 메시지를 찍어주고 어, print line 파일 입력 실패 라고 찍어주고 여기다가 플러스 file name, 여기는 플러스 써도 돼요. 왜냐하면 우리가 뭐 이걸 자주 부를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예외 났을 때 한 번 불려지는 거니까 여기서 string 하나 생성한다고 뭐 큰 문제가 되진 않겠죠. 그죠? 그래서 system 점 exit 이렇게 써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뭘 해주고 싶으냐 하면 스캔을 잘 읽었어요. 이제 그러면 return scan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내가 그렇게 돌려받은 애를 file in이라는 스캐너가 받아서 이제 이걸 가지고 우리가 얘네들을 바꿔서 줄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방식으로 우리가 어, open file을 이용을 해가지고 read user도 할 수가 있고 어, scan to를 바꿔줘야 되고 file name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죠? String file name 이렇게 돼줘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todo는 지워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 부분을 우리가 카피해서 얘도 똑같이 넣어주고 그리고 file in을 scan to 자리에 바꿔 써주면 그러면 우리가 세 개의 파일을 읽는 부분을 모두 어, 파일 입력으로 바꿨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뭐가 또 바뀌어야 되냐 하면 우리가 아이디를 미리 읽는 게 아니다 그랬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new order를 할 건데 이 부분에서 어, file in has next일 동안 이렇게 바꿔줘야 되는 거죠. while true가 아니라 has next일 동안으로 바꾸고 id 읽는 부분은 날리고 이게 이제 우리가 어, 해줘야 되는 부분입니다.
어, 왜 그러냐 하면 우리가 이제 그 read 부분을 고칠 건데요. Read 부분에서 어, 아이디를 끝이냐를 볼 필요가 없는 거죠. 그죠? 끝인지를 검사할 필요가 없고 영으로 우리가 그냥 file in의 has next, 즉 어, 아까 user text에 여기가 파일 끝이라 그랬죠. 지금 더 이상 안 가요. 안 가는 요 지점이 파일의 끝이고 어, 프로그램에서 거기에 도착을 하게 되면 끝인지를 알게 됩니다. 그래서 끝이 아니면 계속 가, 뭔가를 더 만들고 끝이면 그만둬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이 user 생성자의 빨간색이 생겼는데 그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가 만들어 놓은 클래스에 아이디를 가진 생성자가 있죠. 이게 있으면 매개 변수 없는 user는 user 생성자는 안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user 생성자 방금 있던 거를 어, 제거를 하고 store로 가보면 빨간 줄이 없어지죠. 이제 아이디 없는 생성자가 생겼다라는 겁니다. 디폴트로 생겼다라는 거고요. 오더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오더에 가서 어, 오더에 아이디 있는 생성자를 없애주면 store에 와서 오더가 빨간 줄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성자가 디폴트인 경우에는 굳이 넣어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걸 지울 수가 있게 되고 어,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 아이템도 생성자가 어, 매개 변수 없는 생성자를 위해서 얘를 지워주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생성자를 지워주고 아이디 받는 생성자를 지워주고 파일 입력으로 바꾸고 그리고 read한테 이걸 주고 또 뭐가 바뀌어야 되냐 하면 그럼 아이디를 지금 안 읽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아이디를 읽어줘야 됩니다. user 아이디가 여기서 scan 점 next로 읽어줘야 되는 거죠. 그래야지 얘가 어, 아이디까지 잘 읽겠죠. 우리가 미리 읽고 끝인가 검사하기 위해서 store에서 읽고 넘겼는데 그걸 이제 우리가 할 필요가 없어졌으니까 어, 이제는 그거를 직접 여기서 읽어줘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id equal scan two next int. 여기서 scan two는 자기가 키보드 스캐너인지 파일 스캐너인지 구별하지 않아요. 신경 안 씁니다. 그냥 뭐가 오든 자기는 차례대로 어, stream에 따라서 입력에 들어온 애를 차례로 읽어주면 되니까 여기서 우리는 바꿀 필요가 없어요. 파일 아이오든 키보드 아이오든 똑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우리가 id equal scan next 이렇게 고쳐줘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전체적으로 파일 아이오로부터 뭔가를 할 수 있는 형태로 프로그램을 바꿨어요. 그래서 사 번 가서 물품 검색, 어, 자, 잘 되죠? 영, end 해서 와가지고 이 사용자 검색, 어, 자, 네, 잘 되죠? 그리고 다시 end 돌아와서 어, 삼 번 이번에도 이번에는 연필 한번 해보죠. 그랬더니 연필 들어가 있는 주문이 한 개다. 어, 파크 그랬더니 파크가 주문한 게 두 개다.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우리가 잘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종료해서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검색이 잘 되게 우리가 프로그램을 고, 아, 아니죠. 파일 입력이 잘 되게 고쳤어요. 파일 요 세 개를 가지고 items, order, user 요 세 개의 티엑스티에서 지가 알아서 읽어서 바로 검색에 들어가는 그런 프로그램으로 우리가 지금 만든 거죠. 컨트롤 C, 컨트롤 V 안 해도 되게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